미안. 솔직히 지금 볼 상황이 아니잖니.
응.
저거 봐. 지금 어떻게 하니 저거. <clears throat> 와, 저 뭔데 저거.
행님아 저거 봐.
징그러운 새끼들. 어?
일로 와봐.
<laughs> 어.
쟤네 집 생겼나봐.
<laughs> 저 좀비 봐봐.
어디 어디?
<laughs> 저 위에 올라가 있다.
<laughs>
쟤를 방어막으로 삼는 거야. 아, 아침 되면 죽겠구나.
우리가 다이아를 올라가서 돌로 감싸놓을까?
내가 널 집으로
그럴까?
그것도 존나 좋지 않냐?
내줄게. 죽어. 아, 빨리 가야 돼.
아, 진짜 제발 오지 마라 진짜.
아,
조심해 조심해, 죽는다니까?
잠시만, 나 한 번만 죽고 올게. 피가 없어.
그래. 아우, 나쁜 새끼 널 캐버리겠어 그냥.
여기 상자 한 개 더 있는데 왜 안 써?
아이, 근성도 대단한 새끼들. 아, 여기로 있자 그냥.
아, 한 번 죽는다.
야, 돌 좀 가지고 와라.
바익 몇 개요?
좀 몰라, 되는 대로.
되는 대로?
누가 내 돌을 갖고 갔어.
기분 탓이야. <laughs>
됐다, 딱 두 개 있다.
내가 갖고 가려는 돌을 갖고 갔어.
뭐야, 징징이는.
더 필요 없어? 저기요? 어디 갔어요?
나, 지금 가고 있어. 저 기지로.
어디?
아, 푸푸 좀비인 줄 알았어.
<laughs> 야, 꼬꼬야.
여기서 어떻게 가지?
꼬꼬야, 이거 좀 가져가.
어? 그래?
이거 내가 좀 이따 달라 할 때 칼이랑 막대랑 곡괭이만 줘.
그래?
아, 저거 진짜 설치해야 되는데. 그냥 설치하고 올걸. 아, 세상에.
아, 아깝다.
뭐야, 임마. 푸푸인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야, 내가 더 고퀄리티야.
아이씨, 야, 이래야겠다. 돌이 없다.
나 있어. 빨리 가자.
몇 개 있어.
54개.
반절 놔두가 죽으면 끝이야. 죽으면 모든 걸 잃을 거야.
아, 맞자.
꼬꼬야, 내놔.
여기 좀 안전한 곳에서.
응. <coughs> 돌은 내가 갖다 놓게.
됐어, 난 가겠어.
잘 가.
나도 같이 가, 동무.
조선생. 어, 조선생!
살았냐?
<laughs> 살았어.
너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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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구리! 너구리 나무에 있어!
너구리 어디?
나무에!
이런 미친 럭키블럭.
여기 숨으면 다, 근데 이게 뭐야, 풀밖에 없는데?
밥 없는데.
엿먹으라는 거지.
뭐야, 저 풀밖에 없잖아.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내가 쟤네를 연백이고 오겠어.
여기 방곱이 왔어. 방곱이 더 왔어.
좋게.
홈쳐. 그렇지.
뛰자,
내가 아주 다이아까지 날아가서 위협하고 와, 한번?
타타타타타타타.
날아갈 수 있을까?
날아갈 순 있어.
어떻게?
쟤만 떨군다면. 날아가서 아주 위협 한번 해줘.
그냥 지나가. 그냥 지나가면 될 거.
날아서?
이거 그냥 지나가면 저기 지나가 그냥.
그래, 초 몇 개 좀 떼올까? <laughs> 저 새끼 저거 봐라, 저거.
이 나쁜 새끼. 우와, 플래시 점프라니! 그냥 나도 죽어야 되네.
<laughs> 날갔다.
이게 언제 캘 수 있을까 저 다이아를.
몰라.
올 푸푸. 갑시다.
잠깐만.
그냥 날아가, 날아가, 날아가.
잠깐, 나 돌이 두 개가 필요해.
야, 근데 쟤들 다이아까지 올라오는 시간 있어가지고 그냥 날아가면 될걸?
멍청하군.
맞아. 근데 다이아 두, 아니, 돌 두 개 필요해, 코코야. 돌 두 개만.
쟤들 이중 바리게이트 만드네.
우리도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에!
나 돌이 없다.
에헤헤. 괜찮아. 야! 야!
<laughs>
야! 이 개새끼야! 팀을 밀면 어떡해!
아니, 나, 잠깐 방금이 텔레포트야. 아니, 나
저 방곰이 우리 집 간다. 방곰이.
능력 쓰려고 다 클릭했는데 왜 네가 맞고 난리야?
뭐야, 방곰이도 나네.
방금 떨어졌어.
아, 점프구나.
우리 집 앞에서 떨어졌어.
<laughs> 나 쟤네 촛불 뜯고 왔어.
나도 봤어.
날아갔어?
아니, 능력 쓰려 했는데 네가 거기 있으면 안 되지?
아, 푸푸가 좀 올라가서 날아서 저 다이아를 안착하는 거야. 다이아에.
아까부터 계속 그 작전 말하고 있잖아.
근데 돌을 잇는 게 많이 안 이어나서.
그래? <laughs> 잠시만.
왜 그래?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신경 쓰지 마.
나 뛰어내릴라 했는데 누가 돌을 부셨어.
<laughs> 아, 정말 우리 팀이 그런 건 아니지?
아닐 거야.
<laughs> 아,
부두술사가 있었네. 부두술사가 뭐야? 표지판 아니야?
맞아요.
아, 표지판.
코드 그거랑 텔레포트랑요. 방곰이가 텔레포트 갔거든요. 갑자기 슝 하고 뒤로 갔거든. 그리고 너구리는 뭐 하는 앤지 모르겠어. 훈련.
너구리 제우스 아니야? 번개 쓰던데 못 맞췄어.
아, 제우스? <laughs> 온다, 온다, 돌 좀 갖고 와봐.
다시 간다.
돌 가지고 간다.
쟤 뭐야? 쟤 방곰이 날아다니고 난리 났어.
돌 가지고 간다.
방곰이 앞 뒤로 간다. 방곰이 날아다녀.
쟤 점퍼일걸?
점프.
그 존나 점프하는 거 있잖아. 오오오.
방곰이 간다. 방곰이 간다.
자기 스킨이랑 맞는 능력이네. 무중력 스킨 그거냐?
꼬꼬야, 돌 좀 들고 와줘. <laughs> 아! 콩콩이 온다!
돌 가지고 간다. 돌 가지고 가고 있어.
자,
기다려. 기다려.
알았어.
23개 있어. 23개.
날아가, 날아가, 날아가.
여기서 완대 5초밖에 못 되는 말이야.
쓰레기네.
좀 더 가야 돼. 이제 2개밖에 없어. 이거 내가 써야 돼.
<laughs> 쟤들 더 높게 한다, 벽.
나왔다.
쟤네 나 때문에 그런다. 기분 좋다고.
이!
쟤 뭐하니? 집으로 가자.
미안, 나 너구리한테 떨어졌어.
<laughs>
야, 방곰이 뒤에 돌아서 간다. 괜찮아, 꽂고 있을 거니까.
나 먼저 그럼 저기 5초 안에만 가볼까? 갈 수 있으면?
가봐봐.
뭘 돌아서 가?
방곰이가 오던데.
3, 2, 1. 안 돼! 안 돼!
그 나무 위에!
미친년아!
나무 위에 있어야지!
방금 저 나무 위에 올라갔다.
그렇구나. 행님아.
어?
뭐야?
좋았어. 행님 머리 좋아.
왜?
나무 위로 갈게.
제제제제제제제제. 죽였다. 양귀비 떨고 갔는데?
아, 아깝다.
야, 우리 돌 없니?
돌 있어.
어디?
아깝다, 그죠?
나한테.
아, 거의 다 했는데.
집에 돌이 없어.
근데 저거 부숴도 아무 의미가 없는 게, 이제. 쟤는 철곡갱이를 어디 숨겨놨지?
쟤네들 철곡갱이 만든 게 그거 괭이 만들었어.
아니야, 칼.
안 멀어.
야, 이제 돌 없다. 돌 좀 캐야겠다, 우리.
쟤네들 괭이 만들었다니까?
괭이?
응.
아, 철로?
응, 잘못 만들었대.
멍청이. 나 일단 그럼 집 갔다 와볼게.
<laughs>
쿨 타임 있어요. 쿨 타임 있는데 터트리는 거 20초인가? 있어요.
쟤 또 돌 부신다, 돌 부신다. 템 먹어야지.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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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방금
<laughs>
돌 이렇게 개멋있다, 야.
다 죽어라.
야, 야.
어, 미안. 미안.
어.
아, 다 덤벼라. 어, 놀래라. 방법이 또 뒤로 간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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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씨발! 안녕.
왜 와서 뭐 하겠다는 거지? 근데 아, 이게 우리가 저 다이아까지 올라가는 방법이.
<laughs> 어. <laughs>
돌 좀 캐 놔야겠다.
지금 나 일하고 있다.
나도 일 좀 해야겠다.
이게 뭐야, 이 세계수.
아, 놀래라. 계속 푸푸 보고 계속 놀랐네.
몬스터 같지?
<laughs>
<laughs>
우리가 이기려면 천부적인 작전이 필요하다.
너구리 왔어.
뭐죠?
몰라.
너구리 나무 위에.
몰라라는 작전이군.
아니, 방고비가 금방 우리 기지에 있었는데?
고마워. 아니, 왜 계속 양귀비를 갖고 와? <laughs>
어디 갔지?
아, 저거 뭐 스킬 쓸 때마다 양귀비 떨구는 것 같은데?
뭐야? 금방 방곰이 있었는데?
얘 나무도 있어. <coughs> 친절해라.
어씨, 나무 없애야 된다 이거.
나무 내가 없앨게. 아이고야, 앙킹이 나무가 있었어, 심지어.
저, 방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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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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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디?
뒤에 있었는데?
<coughs> 걔 막 날아다녀.
어? 아니, 분명히 저기 떨어졌구나.
야, 이 나무 뭐야?
신경 쓸 필요 없을 것 같다.
야, 이 나무 뭐냐고.
나무 안 없어진다니까?
아니, 더 자랐다고.
<laughs> 아, 더 잘했다고?
어?
어, 맞네?
너구리, 너구리, 너구리.
정을 붙였네? 아, 너구리 능력 쓰레기라서 다이아 못캐.
그런가?
쟤 지가 죽었어.
그럼 자, 봐봐, 자기도
<laughs> 와서
야, 돌 줬다.
죽나?
그냥 죽고 가.
그냥 이상한 애들이야. 와서 그냥 아무 대책 없이 그냥 죽고 가. 템도 들고 있는 것도 아니야. 뭐야.
아니, 나무 좀 어떻게 해줘.
방금이 날아간다!
죽는다. 방법이 죽는다.
얘는 무슨 블레이즈 막대기 들고 왔냐?
쟤 방송 출연하고 싶어서 그런 거야. 난 알아.
맞아요.
아, 공룡이다.
아, 원래 홈치면 안 되지만 귀찮잖아요.
다시 다이아블록까지 날아가 보겠.
템도 떨구고. 적팀은 노알바.
다시 다이아블록까지 날아가 보겠습니다. 여기 왜 이러니?
뭔데 이거? 왜 이렇게 깔끔하게 청소가 됐냐?
여기 다 누가 또 다 부숴놨네.
아, 공공이 위에서 딱 내려본다.
어디?
뭔가 저는 안 좋은 거야. 화살 아까 할걸.
이상한데.
화살 여기 sniping 좋겠는데?
여기 표지판. 버려.
방곰이 간다.
방금이 간다.
방법이 그냥 놔둬. 쟤는 그냥 알아서 죽더라고.
저게 작전인 거 아니야? 한번 보자.
에이.
뭐 하나.
아, 씨벌팅!
이겼다.
다이아에 아무도 없는데? 그냥 가만히 있네. 이었네?
어떻게? 뭐해? 얘 여기 나무 안속에 있는데?
나무 안 속에 있다고?
응.
거기까지 날아갈 수 있냐?
어, 죽였다.
우후! 안 돼!
롤롤롤. 롤롤롤로. 잠시만. 블레이즈 막대 두 개예요. 가질 사람?
나.
자.
야, 밤 된다. 또 몬스터, 또 몬스터 더럽게 올 건데.
아유.
이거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아까 그 작전을 쓰는 거야.
푸푸가 날아가는 방법밖에 없고, 우리 둘이 가서 어그로를 끌어야 돼.
맞아.
쟤들 스폰되는 세토메눔 지점을 파놓는 거야.
근데,
근데 푸푸가 마더 크리티컬이어서 지금 말을 못하는 것 같아.
아, 그래?
누가 오냐?
어, 와.
아, 저 방금 또 날아와.
우르르 오는데?
근데 쟤 날 줄 아는데 조정을 못해. 그러니까 계속 그냥 블레이즈 막대만 떨구러 오는 거야.
그런 거 같아.
<laughs> 블레이즈 막대만 쉘이 떨구고 이제 가는겨, 집에. 스폰 지점이 bedrock이라고? 괜찮아.
우리 이거 나무, <laughs> 진짜.
야, 공공이 개지랄한다.
우리 나무 때문에 지겠어. 아, 또 판다.
공공이 또 개지랄한다, 저거. 아씨, 이거 나무 큰일 났네, 이거 진짜. 아니, 하필 여기 세계수가 자라가지고, 이거 애들한테도, 적팀한테도 완전 꿀인데. 오!
뭐야, 한 방에 죽었어.
올라가야 되겠는데?
올라왔죠?
오케이.
블레이즈 막대.
스폰 지점에 용암을 넣으라고? 오, 그거 좋은데?
여기 앞에 creeper.
헉, 스폰 지점에 용암? 나무 막대기?
오.
스폰 지점에?
스폰지정 용암을 넣어버리면은
아니, 나무 막대기를 왜 버리고 갔어?
아,
뭘 나무 막대기 30개 줬어.
그거 나 뒤지면은 끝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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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싸, 나무 막대기 30개 줬다.
누가 부두술사지?
그거
공공인가?
아, 공공인가 부두술사인가?
그런가?
몰라. 공공이 그때
난 능력 썼다.
푸페 날아. 그렇지, 가!
이거 곡괭이 안
오, 됐다!
가가가가가.
오, 끝났네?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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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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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캐!
막을게!
곡괭이가 없다.
막을게!
곡괭이가 없다고?
곡괭이가 없어. <laughs>
병신아!
아, 나한테 있는데. 손으로 캐, 빨리.
곡괭이가 없다야.
빨리 손으로 캐. 손으로 캐. 손으로 캐.
곡괭이가
죽었다.
오지마! 터뜨릴 거야! 관심도 없네.
어떻게 됐어?
없어요.
그냥 푸푸가 캐고 있고 쟤들은 그냥 방관만 하고 있어. 끝났어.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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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깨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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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진다! 깨졌다!
와! 이김?
빵!
이김, 이김?
깨졌어.
빵!
깼음, 깼음? 우리 이김?
이김.
빵!
<laughs> 쩐다.
쟤들 불쌍하다. 너무 시시하게 끝났다. 아이, 족밥들.
쟤네들 그냥 날라오다 죽는 것밖에 없었어.
자, 족밥들을 불러보겠습니다.
아니, 우리 나무 풀숲 뭐냐? 숲이냐?
안녕.
그냥.
안녕.
너희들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했어?
이야, 축하합니다.
뭐가?
왜?
뭐가? 뭐가?
뭐 했어? 왜 다이아몬드로 괭이를 만들었어?
우리
철인데요.
아, 똥쟁이
실수했어.
아, 그 <clears throat>
공공이가.
<laughs>
아니, 공공이가.
내가 아니 처음에 그 뭐지 조합 때 약간 올인한 거 있잖아, 멈추는 거 삐끗하고 그거에서 갑자기 갱이 만들었단 말이야. 아, 분명히 곡괭이를 만들었어. 근데 그걸 빼려고 했는데 빼는 순간 철 하나가 쑥 빠지더니 <laughs> 괭이가 됐어.
난 칼 만든 줄 알았어.
너희들 돌 없었냐? 푸푸가 캐는 거 왜 그냥 가만히 보고만 있었냐?
아, 우리 돌 떨어졌었어.
네.
응. 그래서 내가 나무로 뭐지 올라가고 있었거든.
아, 진짜?
스켈레톤이 날 쐈어. 떨어졌어.
아, 여기 그래, 옆에 스켈레톤이 있었지.
응, 스켈레톤이 날 쏴가지고 떨어졌어.
아.
야, 방금이 점프 아니야?
보면
스켈레톤.
아니요, 어쌔신이요.
왜
아, 진짜?
누가
나한테 안 오지?
암살자인가?
부두술사야?
나.
아, 저 근데 돌이 없어갖고 못 갔어.
아니, 공공이 계속 표지판 뚝갑 해달라고.
<laughs> 계속, 아니 너희들이 바보같이 계속 날아와서 그냥 여기서 뒤지니까.
예.
<laughs>
방곰이도 그냥 날아와서 계획 없이 그냥 픽하고 쓰러지니까.
아, 그니까 방곰이가 계속 연습할 거야 이러면서요.
뭐? 방금 이거 뭐?
아니, 그냥 어디까지 갈 수 있나 한번.
그러니까 이제 자기만의 조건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이거 잘하면 적팀에 돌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러면서 계속 연습하는 거야. <laughs>
그제
그러고 떨어져서 낙사하고 죽음.
예.
어,
돌이랑 나무를 낭비하고.
어.
아니요. 능력 그거 그 쿨 타임 1초에다가 그냥 막대만 있으면 돼갖고.
블레이즈만 낭비야.
너구리 원목 17개는 왜 들고 온 거냐?
우리 세계수 때문에
아, 그거 니네가 죽은 거에서 주워온 건데?
어, 고마워.
우리 세계수 때문에 나무 걱정은 없었는데.
맞아.
맞아.
우린
아, 우리 나무
근데 저것 때문에
나무가 안 자랐음.
괜찮았어.
너무 방해가 돼가지고.
아, 내가 그거 맨몸으로 너네 집 나무에 계속 쳐들어가서 돌캘 사람이 없어서 돌이 없었어.
음.
근데 생각해보면은 그 충분히 막을 수 있었음. 생각해보니까 우리 엔더 진주 있었음.
아, 맞아.
아.
우리 엔터도 있었어.
개멍청.
멍청한 놈.